130페이지 필수예제 23번 닫힌 구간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에서 함수 fx는 ax 세제곱 마이너스 6ax제곱 더하기 b. 자, 요거의 최대값이 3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29야. 자, 그럴 때 상수 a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일단 a는 양수라고 돼 있지. 그죠? 자, 일단 미분부터 하겠습니다. f'(x. 왜? 항상 우리 극값부터 구하라 했잖아. 그지? 3ax제곱 마이너스 12ax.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3ax로 묶어서 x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럼 0하고 4가 되는 거야. 0하고 4. 알겠어? 자, 그리고 최고차 양수니까 어떤 모양이 된다? 요렇게. 요런 모양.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자, 요렇게. 자, 0하고 4 범위에 들어가나? 들어가지. 4는 안 들어가. 그럼 얘는 패스. 자, 얘는 뭐야? 극대값. 극대. 자, 그럼 범위에 들어간 얘밖에 없어. 그럼 얘에서 누가 나오겠어? 최대값이 나오겠지. 그죠? 자, 얘에서는 우리 무조건 최대값이 나올 거야. 왜냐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나? 요렇게 최고차 양수를 했으니까 요런 모양이 되는 거야. 자, 요런 모양인데 극대, 여기서 극대지, 그지? 0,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1, 여기 2가 되는 거야. 여기가 4가 되니까. 자, 그러면 얘가 최대값 0 들어갔을 때. 그럼 b가 어떻게 돼? 최대 b가 되겠지. 응. 최대는 f0이라 했잖아. 최대는 f0 뭐라? b. b가 얼마? 3. 알겠죠? 자, 그럼 최소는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나 2를 넣었을 때 둘 중에 하나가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마이너스 1부터 넣어볼게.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6a 플러스 b. 자, 그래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7a 플러스 b. 자, 이렇게 나오고. 자, 그 다음 2를 넣으면 어떻게 되죠? 8a 마이너스 24a 플러스 b. 자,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6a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야, 둘 중에 누가 더 작아? 음수가 더 많은 거 뺀 얘가 더 작지, 그지? 자, 얘가 최소가 된다는 거지. 최소. 알겠어? 자, 그래서 얘가 얼마다? 마이너스 29가 된다. 자, b는 3이라고 했죠? 그지? B는 3이야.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 30이니까 a는 2가 돼야겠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a 플러스 b의 값. 답은 얼마? 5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똑같은 순서, 똑같은 레파토리. 자, 이걸 우리가 몸에 익어야 되는 거야. 자, 익숙하게 우리가 시작을 해가지고, 자, 같은 결과물을 만들어내야지. 문제는 다 비슷해. 알겠어?
자, 그럼 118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닫힌 구간 0에서 2까지 해서 함수 fx는 마이너스 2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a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5일 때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그럼 이것도 묻지마. 뭐야? 미분이야. 여기서 f'x는 어떻게 돼? 미분해서 마이너스 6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6x. 자, 이렇게 나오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6x로 묶으니까 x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돼. 자, 0하고 1에서 얘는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요런 모양이 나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자, 그럼 여기 범위에 들어가는 거 둘 다 들어갑니다. 그죠? 자, 얘는 뭐였어? 극소. 극소. 자, 얘는 극대. 그지? 자, 그럼 우리 이 그래프에서 자, 얘 3차 모양 어떻게 생겼을까? 요렇게 생긴 거야. 자, 얘가 0이고 얘가 1이 된단 말이야. 자, 2는 그럼 어디 있겠어? 여기 있겠지. 자, 그럼 얘가 무조건 최대값이 되는 거야. 1을 넣었을 때 최대값이 된다는 거지. 1에서 최대. 알겠죠? 범위 0하고 1 사이에 1이 제일 위에 있잖아. 최대. 자, 그럼 0일지 2일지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지. 자, 0이 들어가면 얼마가 나와? F0은 A가 되겠죠? 자, 그럼 F2는 어떻게 될까? 2 마이너스 16 플러스 12 더하기 A. 뭐야? 마이너스 4 플러스 A. 누가 더 작은 거야? 4를 뺀 얘가 더 작겠지. 그래서 얘보다 얘가 최소가 되는 거지. 얘가 최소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얘가 얼마? 마이너스 5. 그럼 A는 얼마란 얘기지? 마이너스 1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알겠죠? 자, 그러면 최대값 어떻게 되겠어? 1을 넣어보면 최대값이 나올 수 있는 거야. F1. 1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더하기 3 더하기 A. 자, 이게 최대값. 자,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 얼마겠어? 0. 최대는 얼마다? 답은 0이 됐다. 이거지. 알겠죠? 자, 그럼 이번엔 119번. 닫힌 구간 1에서부터 4까지 해서 함수 fx는 ax 4제곱 마이너스 4ax 세제곱 플러스 b 최대값이 3, 최소값이 마이너스 6일 때 상수 ab에 대해서 곱을 값을 구하라. A는 음수라고 했어. 중요한 거야. 그래프 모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야. 자, 그럼 이거 종이에다 풀어볼게요. 자, 일단 뭐야? 무지성으로 뭐 한다? 미분부터 4ax 세제곱 마이너스 12ax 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자, 4ax로 x제곱으로 묶어주니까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3. 자, 0하고 3이 이렇게 나와. 0에서 어떻게 돼?
중복 체크. 중요하다 했지? 체크. 자, 그러면 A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얘도 최고차항 음수야. 아래로 내려가는 감소하는 모양이야. 그래서 여기서 툭 한번 건드리고 3에서 뚝. 알겠죠? 해가 0하고 3이니까 건드렸다가 내려가는 거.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알겠죠? 자, 그럼 얘는 극값이 아니니까 필요 없고요. 얘는 극대. 알겠지? 자, 그러면 우리 요거 요런 모양일 때 어떻게 모양이 나올까? 자, 요거 우리 이제 알아야 돼. 자, 음수라 했으니까 위로 요렇게 올라가는 거야. 증가에 증가에 요렇게 되는 거지. 자, 여기가 얼마? 3. 여기가 0이 되는 거야. 자, 우리 범위에서 여기가 1, 여기가 4가 되겠지. 그죠? 자, 3은 최대값 정해져 있어. 맞죠? 3 무조건 최대값이 나오겠지? 자, 3을 넣었을 때 최대값 3이 되는 거야. 이렇게 우리는 그래프를 가지고 찾아줘야 돼. 자, 3을 넣었어. 81a F3 81a 마이너스 27 곱하기 4 108, 108a 마이너스 108a 플러스 b. 자, 얘가 얼마가 돼야 된다? 3이 돼야 된다. 이거지. 무슨 알겠죠? 자, 그리고 최소는 언제 나오나? 1인가 3가 모르겠지. 넣어보면 돼. 자, F1 한번 넣어볼게요. 1. 1 넣으니까 A 마이너스 4A 플러스 B. 자, 그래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3A 플러스 B. 자, 그럼 F4는 어떻게 됐어? 4는 자, 16 곱하기 16, 256A. 256A. 자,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256A 플러스 B. 자, 이거는 어떻게 돼? 그냥 B잖아. A가 음수라고 했어. 그럼 얘는 양수를 더한 거야. 그럼 누가 최소겠어? 얘가 최소가 되겠지. 그지? 최소 얼마? 마이너스 6이다. 자, 그럼 B가 얼마나? 마이너스 6. 답이 나왔죠? 그지? 자, 그럼 여기서 A는 얼마가 되겠어? 자, 여기다 넣어보면 돼. 자, 이거 정리 마저 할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얼마지? 마이너스 27A. 마이너스 27A 플러스 B잖아. B가 마이너스 6이야. 알겠어? 자, 그러면 A는 얼마가 된다? A는 3분의 1이 돼야겠지. 그죠? 3분의 1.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이 돼야겠지. 자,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 나왔어. 그럼 이제 뭐 하면 되겠어? A, B의 값을 구하라 이랬으니까 둘이 곱하게 되면 얼마가 되죠? 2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오른쪽 페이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24번. 인터넷 쇼핑몰에서 어떤 원피스 X벌을 판매할 때 생기는 이익이, 자, 요렇게 식이 나와 있어. 자, 이 금액일 때 원피스를 판매한 이익이 최대가 되려면, 자, 여기서 최대값이 나오려면 몇 벌을 판매를 해야 되냐? X값이 얼마냐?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몇 벌? X는 이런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요거에서 최대값을 구해봐야 되겠다. 최대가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미분부터 해야겠지. 그죠? 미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88x 더하기 1200. 자, 요거 인수분해 마이너스 3을 일단 먼저 묶고 제곱 마이너스 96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00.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는 104. 자, 어디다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다. 자, 그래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3 곱하기 x 마이너스 100 x 플러스 4. 자, 이렇게 되겠죠. 그지? 자, 그러면 요거 딱 이제 보면은 마이너스 4랑 100. 자, 음수니까 요렇게 되는 거야. 극소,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극소, 극대. 누가? 100일 때. 자, 그래서 몇 벌? 100벌. 여기서 바로 끝난 거야. 알겠죠? 자, 왜? 극대에서 당연히 나오겠지. 그죠? 자, 그럼 이번엔 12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 회사의 주식을 구입해서 T년 후에 주식을 팔 경우 순이익은, 자, 요렇게 식이 나와 있어요. 그때 순이익이 최대가 되려면 A 회사 주식을 구입해서 몇 년 후에 팔아야 하는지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지. 자, A 회사 주식을 딱 산 다음에 몇 년 후에, 언제? X년 후에, 뭐 여기서는 T년이겠지, 그지? 자, 뭐 T년 후에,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 뭘 해야 된다? 미분부터 해봅시다. F prime T 마이너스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4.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요거 인수분해를 해야 돼. 인수분해 하려니까 뭐가 들어가면 될까? 마이너스 1이 들어가면 되겠네. 자, 조립제법 하는 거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4, 4. 마이너스 1 넣으니까 마이너스 1, 1, 0, 0, 4, 마이너스 4, 0. 자, 이렇게 되지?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t 마이너스 1, t 플러스 1 하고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4. 자, 그럼 이건 다시 인수분해 더해서 t 플러스 1 마이너스 앞으로 빼내고 t 마이너스 2, t 플러스 2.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순서대로 적으라 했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2. 음수니까 어떻게 돼? 감소하는 모양 요렇게 그려지는 거야. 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얘는 극대, 극소, 극대. 그죠? 0에서부터 3까지래. 시간이 거꾸로 갈 수는 없어. 자, 이거는 아니겠지. 당연히 뭐에서? 2에서 t가 얼마일 때? 2일 때. 그래서 몇 년이야? 2년이 될 수 있겠죠. 2년 후. 다 구할 필요도 없지. 그죠? 우리 그래프만 파악하고 있으면은 자, 끝까지 다 해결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끝 이래도 되는 거지. 자, 여기서 이익을 구해라. 이러면 어떻게 돼? 끝까지 해야 돼. 그게 아니고 x만 구한다, t만 구한다 이랬을 때는 어떻게 여기서 스탑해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다음 페이지 또 넘어가서 풀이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